쭉 검사를 하셨습니다.
네.
예, 어떠셨는지요?
사실 이렇게 단 걸 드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laughs> 뭐예요?
이렇게는 저까지입니까?
이렇게 아니요.
이유 있습니다.
자,
이유 있습니다. 상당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어떤 검사를 진행하셨는지 먼저 이야기를 좀 해주시죠.
네, 사실 이제 요렇게 살이 찌신 분들이 <laughs> 보통 혈관도 같이 살이 찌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한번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먼저 총 콜레스테롤 수치 백구십구 나왔습니다.
음.
네, 정상 수치가 이백 미만이거든요.
아, 그러면 좋네요.
네.
이거 다행입니다.
다행인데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어, 반전?
네. 다음 수치를 볼까요?
이게 뭐죠?
뭐야? 뭐야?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삼십삼입니다. 남성분이라고 하면 정상은 최소 사십 이상은 되셔야 돼요.
아, 사십 이상이.
네. 그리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백삼십. 높죠. 그리고 중성지방도 백육십구로 높게 나왔습니다. 사실 활동을 많이 하시고 운동을 만약 잘 하시고 계시다 이러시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최소 오십 이상, 사실 육십 이상 사실 유지되는 게 정상적인 거죠. 음. 전형적으로 운동량이 부족하고 식습관이 좋지 않은 분들의, 특히나 탄수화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검사 결과라고 볼 수 있죠.
증인, 증인에게 묻겠습니다.
뭐 좋은 얘기는 하나도 없네요?
네.
좋은 얘기는?
증인은 차트가 혹시 바뀌었는지 확인해 보셨습니까? <laughs> 제가 증인의 병원에서 피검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어. 데자뷰처럼 결과가 똑같습니다. 혹시 제 결과랑 차트가 바뀌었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본인의 어, 검사지하고 비슷합니까?
아주 똑같습니다.
자, 이 시간부로 김세화 변호사 박, 어, 자격을 박탈하겠습니다.
어, 변호사 자격을 왜 박탈하면.
자, 그리고 두 분 다 피고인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콜레스테롤 약을 먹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궁금합니다.
네, 중요한 거는요. 에이치디엘, 이 좋은 콜레스테롤하고는 혈관 청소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게 쉽지 않고요. 약을 이용해서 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고 해서 그게 실제로 심혈관 질환이나 이런 혈관계 질환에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도 조금 의구심이 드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데 있어서는 식습관이나 운동습관, 이게 생활습관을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네.
네.